자, 봅시다. 보자, 얘들아. 제가 소원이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잔소리를 안 하고 수업만 하는 게 저의 가장 큰 소원이에요. 제발 한 가지만 기억합시다. 엄마와의 신뢰를 되찾자. 나이 먹어서도 중요합니다. 대학생만 돼봐. 얼마나 재밌는데. 진짜 재밌어. 대학교 때 나 인터넷 글을 읽어보는데 화장실에서 혼자 밥 먹는데 뭐 김밥 먹는데 단무지 빼주세요 오드독 소리 나니까 아, 나 이런 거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 혼자 밥 먹는 게 힘들어? 안 힘들지. 대학교 때 친구를 사귀는 거는 쉬워요. MT나 OT 가시면은 쉽게 사귈 수 있어요. 특별하게 진짜 아싸짓만 안 하면 <laughs> 기본적인 친구 사귈 수 있고, 거기서 얼굴을 익히고 선배들과 교수들하고 이제 술 먹으면서 친하게 지내면 뭐 인터넷에서 얘기하는 뭐 학생회비 이런 거 특별하게 문제 없거나 그러면 뭐 다들 인싸의 길을 걸으시겠죠. 근데 친구들이 많아도 이런 경우가 있어. 이제 학교에는 학생 식당이 있죠. 학생 식당도 있고 또 교직원 식당도 있어요. 교직원 식당이 조금 더 비싼 대신에 이제 메뉴는 더 풍성하긴 하는데, 밥을 먹을 때 내가 먹고 싶은 게 있잖아. 친구들하고 메뉴가 갈릴 때 그러면 뭐 하면 돼? 따로따로 가서 먹고 오면 되지. 난 이해를 못하는 게 뭐 혼자 가서 밥을 먹는데 뭐 화장실에 숨어서 먹느니 그런 건 난 잘 이해를 못하겠는데, 대학교 가서의 친구 사귀는 것도 여러분들, 너 씨, 뭐 했어?
제습을 돌렸어요.
대학교에서 친구 사귀는 것도 고등학교 때 잘 사귀시면 대학교도 어렵지 않게 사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엄마들이 얘기하는 대학교만 가면 야, 액정 부분을 돌면 뭐 돼? 아, 됐어.
아무튼 이걸 눌러서 푸는데.
야, 내가 할게. 아, 저것들 진짜. 대학교를 가신다고 모든 게 해결되진 않지만 대학교는 또 다른 시작이에요. 그렇게 하면 친구 많이 생길 거야, 희태야.
아, 예.
그래. 좋겠구나. 자, 봅시다. 오늘 직선에 대해서 하는데 직선을 다 할 수는 없어요. 뭐 빠르게 해가지고 넘기겠다라는 것보다는 제대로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유튜브에서 하시는 거 보고 복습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배우는 파트는 자, 이름하여 도형의 방정식입니다.
자, 이 도형의 방정식은 거창하게 얘기하자면 기하인데, 근데 그림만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식하고 같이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식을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뭐라고 얘기하냐 라고 하면은 해석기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뭘 해야 되느냐라고 얘기하면 식을 보면 그림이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요. 근데 선생님이 방정식부터 강조한 게 뭐였어? 내가 1학년 때 배우는 모든 식을 그릴 줄 알아야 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우리는 이 파트에서 크게 직선이라는 친구하고 원이라는 친구 두 가지만 그릴 줄 알면 됩니다. 근데 오늘 배울 건 직선에 대한 기초 부분을 배울 거예요. 자, 그래서 큰 번호 1번에 직선이라는 부분에 설명이 들어갈 겁니다. 자, 동그라미 1번부터 가도록 하시죠. 동그라미 1번은 첫 번째, 직선을 좀 구분해 보도록 하자. 자, 그런데 이 직선이라는 친구가, 선생님, 우리가 직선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왜냐라고 얘기하면 생각을 해보니까 선생님, 우리가 알고 있는 1차 함수 있죠? 1차 함수 y는 ax 더하기 b라고 써져 있는 그 친구, 이 친구 직선 맞잖아. 근데 왜 선생님 직선은 곧 1차 함수인데 왜 1차 함수라고 얘기 안 하고 직선이라고 얘기합니까? 역시 수학은 거지 같은 새끼들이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선생님이 맨 처음에 제목을 잡은 게 뭐죠? 구분하자라는 거예요. 자, 어디서 구분할 거냐면 좌표 평면에서 구분을 좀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좌표 평면, 원점, 오리진이 있고요. 자, 직선 하나 그릴 건데 빨간색으로 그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 그릴 거예요. 그럼 이 직선은 보면은 해석할 수 있지. 어떻게 해석해? 기울기가 무슨 수겠어?
A 양수.
그래요. 다들 좋은 대답이시지만 기울기 A시죠. 그 A가 뭐예요? 양수인 상황이고 절편은 뭐가 돼요?
음수.
음수인 상황이죠. 자, 그럼 이 빨간색은 X축 또는 Y축과 평행하지 않은 직선이라고 첫 번째 분류를 할게요. 그러면 요런 빨간색 같은 친구가 여기도 하나 더 있을 수 있겠죠. 얘는 기울기가 음수이면서 절편이 양수예요. 즉 약간 비스듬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빨간색이라는 친구는 우리가 알고 있는 1차 함수하고 똑같죠. 자, 근데 직선을 그리다 보면 뭐도 그릴 수 있냐면 또 이런 애들도 나와.
이 파란색 이런 애들은 뭐가 되는 거죠? X축과 평행하시죠. 그럼 X축과 얘는 X축과 평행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네들은 뭐예요? 수평선. 맞죠? 수평선. 맞아요? 근데 수평선은 1차 함수야? 라고 얘기하면 아니죠. 수평선은 기울기가 0인 상태니까 A가 뭐 나와? 0 나오죠? A가 0이면 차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0차 함수. 0차 함수 말이 이상한데 그래서 나오는 게 상수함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파란색 친구는 1차 함수로 표현할 수 있어요? 없어요? 1차 함수로 표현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1차 함수가 직선이 아니야. 1차 함수는 직선의 부분이 되는 거지. 그럼 직선에는 1차 함수와 또 뭐가 있는 거야? 수평선, 즉 X축과 평행한 직선이 생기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번에 이렇게 써볼까? 이렇게 쓰고 또 이렇게 써요. 그럼 이 노란색은 뭐하고 평행해요? Y축과 평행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Y축과 평행한 직선은 수직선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수직선은, 잠깐만요 선생님. 1차 함수는 A가 살아있기만 하면 됩니다. 파란색은 A가 0으로 죽기만 하면 됩니다. 노란색인 수직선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라고 얘기하면 난감해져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다항함수에서 이 친구를 표현하는 건 쉽지가 않죠. 그러면 지금 직선의 분류는 어떻게 구분하면 좋겠어? 축과 평행하지 않은 친구, 축과 평행한 친구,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는 아직 Y축과 평행한 친구가 어떻게 표현되는지는 몰라요. 요거 하나는 궁금증으로 이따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직선은 몇 가지로 구분된다고? 크게 세 가지. 축과 평행하지 않습니다. X축과 평행합니다. Y축과 평행합니다. 라는 세 가지로 구분이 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1차 함수라고 얘기 안 하고 직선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1차 함수는 누구만 표현할 수 있어요? 빨간색 직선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죠. 노란색과 파란색은 1차 함수로 표현할 수 없으니까 직선이라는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서 배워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는 동그라미 2번. 직선이라는 친구는 이름이 누구예요? 그러면 도형이에요. 너 자꾸 오디오에 들어가게 할래? 네가 제일 가깝잖아. 응? 그 정도는 생각을 해줘야지. 자, 그러면 직선이 누구예요? 그러면 직선은 도형이야.
직선은 누구냐고? 도형이야. 그러면 도형이라는 친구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조건이 필요합니다. 조건이 필요해요. 머리, 가슴, 배, 팔다리 있다고 다 인간 아니잖아요. 그렇잖아. 머리, 가슴, 배, 팔다리 있는 건 바퀴벌레도 있잖아. 그러면 정확하게 도형의 결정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얘기해? 도형이 뭐야? 니네가 이때까지 살면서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으로 도형을 삼각형이라는 한글 말고 직선이라는 한글 말고 식으로 제대로 표현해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직선이든 원이든 누구든지 간에 그걸 도형이라고 생각하면 이 도형이라는 거를 결정 짓는 결정 조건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 도형의 결정 조건은 제가 얘기 맨 처음에 했었던, 자, 만약에 내가 직선을 이렇게 얘기해. 그럼 직선의 최소 단위는 뭡니까? 직선은 누가 무수히 많으면 점이죠.
점.
그러면 이 점들이 이렇게 있어요 라는 얘기를 해줘야 되겠지. 만약에 이렇게 있어. 그럼 이건 직선이야, 아니야? 아니죠. 그럼 나는 이렇게 있어요 라는 얘기를 누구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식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도형이라는 거에서 가장 기본인 직선이란 걸 얘기하려면 나는 첫 번째 얘기를 누구로 해줘야 돼요? 점이라고 얘기해줘야 돼. 근데 이러한 직선 위에 있는 점을 얘기해줘야 된다고 그랬잖아. 점이 몇 개나 있어요? 무수히 많아. 그러니까 내가 그 점을 다 쓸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점이 대입되면 성립을 하는 식으로 표현한다면 그 위의 점들을 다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면 도형을 결정짓는데 맨 처음에 필요한 게 뭐냐면 점인데 이 점은 정해진 점이에요? 아니에요? 정해진 점일까? 아니면 안 정해진 점일까? 맨 처음의 점은 정해지지 않은 점이야. 그래서 얘는 임의의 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까 맨 처음에 표현할 때 배웠죠? 변수형 문자를 써서 px, y라는 점을 일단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점을 어떠한 규칙에 맞는 친구들의 대입을 해봤더니 그 식이 성립을 해 라고 얘기하는 거에서 여기서 실질적으로 방정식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서의 구조를 생각해봐. 도형의 결정 조건이 맨 처음에 얘기하는 직선이야. 그러면 임의의 점을 대입해서 성립을 하는 방정식이죠. 그러면 이게 통틀어서 그냥 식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 식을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게 y는 2x 플러스 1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여기에 내가 1을 대입해. 그럼 누가 나와? 3이 나오지. 1을 대입해. 5가 나오지. 그러면 3을 대입해. 7이 나오지. 그럼 얘네들을 점을 찍어서 그려보게 되면 뭐가 돼? 직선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어? 그러면 2x 플러스 1이라는 직선 위의 모든 점들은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지. 그 점은 이 위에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만약에 1을 대입했는데 5가 나왔어. 그럼 이건 직선 위의 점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럼 이 식을 만족하는 점들은 뭐가 돼? 직선 위의 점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나는 뭐 해야 돼? 맨 처음에 임의의 점을 잡으세요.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도형의 식을 잡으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여기에다 3을 대입했더니 8이 나오는 점이 있어. 그럼 이거 만족해 안 만족해? 3을 넣으면 여기 7이 나와야 되는데 8이 나왔어. 만족해 안 만족해? 안 만족하지. 그럼 그 3,8은 직선 위의 점이야 아니야? 아니죠. 그럼 난 직선 위의 점과 아닌 걸 이 식을 가지고 구분할 수 있겠어 없겠어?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아, 도형을 결정짓기 위해서 누가 필요하다고? 식이 필요한데 난 그 식을 이제 만들어 가야 되겠구나. 근데 그 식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겠구나. 근데 우리가 맨 처음에 배우는 도형은 뭐라고? 직선. 직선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경우 빼면은 이 스타일이니까 아, 그래도 좀 편안하게 갖고 갈 수 있겠네 라는 생각 가능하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얘기를 돌아와서 자, 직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화살표를 친 건 쭉쭉 늘어나겠다는 소리겠죠? 자, 이 직선의 결정 지어지려면 점이 있으면 돼요. 점이 몇 개 있으면 돼? 꽤 많이 있으면 돼. 근데 그 꽤 많이라고 얘기하면 좀 복잡하잖아. 그래서 결정 지을 때 가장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직선이 되게 하고 싶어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애들이 맨 처음에 생각을 했어. 야, 점 하나를 줄게. 점 하나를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얘기해봐. 그랬더니 그 점을 지나는 직선은 몇 개 있어요? 무수하게 많죠. 나는 직선을 얘기하고 싶은데 only one, 무조건 하나의 직선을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렇게 무수히 많이 나오는 직선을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지. 그러면 점 한 개만 있으면 돼. 근데 점 한 개만 있으면은 얘기할 수 있는 직선이 너무 많아. 왜? 이렇게 그 점을 기준으로 뺑글뺑글뺑글 돌아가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근데 그 수많은 직선 중에서 나는 하나만 얘기하고 싶어. 어? 그랬더니 점이 몇 개 필요해? 직선 하나를 얘기할 때 점이 몇 개 있으면 무수히 많은 직선 중에 한 개를 콕 집어 얘기할 수 있겠어? 점이 몇 개 있으면? 두 개 있으면 되지. 즉, 직선을 결정짓기 위해서 첫 번째 얘기하는 결정 조건은 뭐냐라고 얘기하면 한 점과 다른 한 점이라는 결정 조건이 있어요. 그럼 직선을 만들 때 점 몇 개만 있으면 되는 거야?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도 아시는 겁니다. 한 점과 그 한 점을 지나는 직선 몇 개라고요? 엄청나게 많죠? 그 중에서 이러한 기울기를 갖는 애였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하면 한 점을 지나면서 이 기울기를 갖는 직선은 몇 개나 있겠어요? 한 가지밖에 없겠지? 그래서 한 점과 기울기라는 두 가지 상황을 만들어 버리면 직선의 결정이 끝나버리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걸 만드는 데 있어서